야, 대단하시다. 그 골목을 어떻게 들어오셨디야?
<laughs> 지금 촉이 딱 옵니다. 아, 그런데 하차지에서는 전화를 안 받아요. 지금 아까까지만 해도 통화가 됐는데 지금 세 통 했는데 전화 안 받아요. 하, 이 길로 가도 될지 모르겠네. 여기서 일단 지금 우회전을 해야 되거든요. 저쪽에 막 공장들이 보이긴 하는데, 오우씨, 위에 나무 다, 아, 진짜
500m 앞 목적지 근처대. 이제 좀만 더 가면 된대.
확실하나? 좀에만 더 가면 되긴 되는데, 아, 일단 가보겠습니다. 저는 뭐 다 들어갔었으니까. 아, 여기 막 <laughs> 펜스 넘어가 있고, 아, 차 다 긁히네. 어! 씨. 어씨, 뭔 소리야, 깜짝이야. 전봇대 대입니다. 양쪽에 다 지금 틈이 없는데, 와, 저기 잘못하면 윙 긁혔는데.
저 전봇대는 무사히 지나왔는데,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미치겠다. <laughs> 차 다 끓긴다 씨. 아, 여기. <laughs> 야, 이거 뭐야. 여기 밑에가 지금 낭떠러지예요. 그리고 이거 뭐야. 집. 아우, 씨. 큰일 났네. 다 끓킨다. 야, 여기 잘못하면 저기 빠집니다. 아니면 위에 <laughs> 부딪히거나 둘 중 하나예요 지금. 야, 이거 어떡하지? 이까지 나오면, 아, 근데 이 바닥이, 야, 씨, <laughs> 큰일 났다. 이거 어떡하지? 다행히 차가 안 와서 다행입니다. 아, 차까지 오면 진짜 절단 나는데.
이대로 가면 여기 빠져요. 앞바퀴가 여기 빠집니다. 뒤로 갔다가 다시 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이대로 꺾어도 빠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저기는 지나갔고요. 이제 이대로 꺾으면 될 것 같아요. 이 축간거리가 기니까, 아까 그대로 꺾었으면 여기 빠지고요. 누가 빠졌었던 것 같아. <laughs> 이거 장애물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. 이거 지금. <laughs> 이 길이 아닌 것 같아. 근데 지금 돌아갈 수도 없어요. 끝까지 가야 됩니다. 와, 우이, 아유, 어씨, <laughs> 저 빠질 데가 있나? 아유, 더 들어가셔야 됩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야, 이 길이. 감사합니다. 아, 이거 봐요, 이거. 어떡해. 으아! 아, 지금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<laughs> 되돌아갈 수도 없어. 아유.
와, 조금만 까딱하면 <laughs> 뭐 이런 길이 다 있지? 와, 여기도 한숨밖에 안 나오네요. 한숨밖에 안 나와. 아, 여기도 지금, 야, 잘못하면 차 빠지는데 진짜.
와, 이거 뭐 운전면허 시험 치는 것도 아니고 그건 그냥 감점 받으면 되지. 이거는 잘못하면 차 작살나고 다른 뭐 물건이나 건물 같은 거 박살내고. 와, 아까 촬영이 됐을지 모르겠는데 기어가, 얘가 요즘 한 번씩 기어가 빠지거든요. 시꺼맸습니다. 갑자기 차가 뒤로 훅 밀려가지고 와, 씨, 죽을 뻔했잖아. 어디야? 다 온 것 같은데? 여긴가?
조관까지 들어오셨다고요? 아니, 뭔 차인데 조관까지 못 들어오실 텐데, 글로는. 하하, 대단하시네. 야, 대단하시다. 그 골목을 어떻게 들어오셨디야?
<laughs>
내려오시면 송마리 식당이라고 있어요.
네.
그 옆에다 세워놓고 계세요, 잠깐.
아, 알겠습니다.
그거 내릴 때까지만. 예.
예. 방금 사장님하고 통화가 됐거든요. 제가 들어온 길이 아니랍니다. 저쪽 반대쪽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또 경상도 아가씨한테 제가 한 방 먹었네요. 사장님이 그 길로 들어오시면 안 된다고 막 다급히 그렇게 말씀하시던데 어쩌죠. 저는 이미 들어왔는 거를. <laughs> 사장님이 되게 놀라셨어요. 들어오셨다고요? <laughs> 머리가 나쁘면 손발이 고생한다 그러잖아요. 아니지, 머리가 나빠서 이렇게 고생한 건 아니고 참을성이 없어서인가요? <laughs> 전화를 받을 때까지 했어야 됐어. 그래도 덕분에 오늘 또 렙업 했습니다. 렙업. 이 정도면 레벨 1이 오른 게 아니고 한 10 정도 올랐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 아휴.